여중생 하나가 실종됐어요. 신아영이라고.
저희 교회 아영이요? 악마 같은 놈이 죽였다고.
당신이 그 악마 같은 놈한테 핑계거리를 줬어.
제 뜻이 아니에요.
미스터리 스릴러에 특화된 연상호 감독이 계시록으로 돌아왔습니다. 실종 사건의 범인을 단죄하는 것이 신의 계시라고 믿는 목사와 죽은 동생의 환영에 시달리며 용의자를 쫓는 형사, 그리고 계부에게 당한 폭력의 상흔을 해결하지 못한 전과자, 이 세 인물 군상들이 어두운 현실 속에서 각자의 믿음을 향해 질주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한창 개발 중인 지방도시 무산. 이곳에 개척 사명을 받고 내려온 목사 성민찬이 있습니다. 교회 이름도 사명의 나라 교회. 어느 날 허름한 차림의 한 남자가 교회로 들어옵니다. 한 명의 교인이 아쉬운지라 민찬은 그를 반갑게 맞이합니다. 그저 지나가다 들렀다고 하는 남자에게 극구 신상카드를 적게 하고 사진을 찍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이시죠?
그런데 남자는 전자발찌를 찬 성범죄자였습니다. 그날 밤 민찬은 아내로부터 아들 연우가 어린이집 하원길에 실종됐다는 연락을 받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본 그 남자의 사진. 천장에 빗물이 떨어져 번진 사진 출력물에는 추악한 형상이 마치 악마처럼 보이는 권양래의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민찬은 바로 차를 타고 권양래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긴급신고 112입니다.
아니, 권양래 있잖아요. 권양래 이 동네 강간범이요. 조사하면 다 나오잖아요.
목사님 아니세요?
얼마 전 고향인 무산에 위치한 강력계 경찰서로 온 이연희 형사. 이연희에게는 과거 여동생에 대한 아픔이 있습니다. 여동생 윤희가 자취하던 중 범죄자에게 납치 감금되었고 4일 만에 간신히 탈출했으나 그 사건의 트라우마로 윤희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제가 구해주길 기다렸대요.
10년이 지난 일이었지만 연희는 경찰인 자신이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을 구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계속 시달립니다. 무거운 죄책감은 죽은 동생의 환영을 보고 환청을 듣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동생을 납치 감금했던 범죄자 권양래가 출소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발령지에서의 첫 출근 날,
여중생 실종 신고도 접수됐다.
편의점에서 자신을 걱정해주던 그 여학생 아영이가 실종된 것입니다. 연희는 아영이를 구하기 위해 그리고 죽은 동생의 복수를 위해 권양래를 쫓기 시작합니다. 적어도 자신의 동생을 죽음으로 몬 그 악마가 또 다른 희생양을 만드는 것만은 막아야 하니까요.
아영이 찾아야죠!
계부의 학대로 인한 트라우마 때문에 고장난 인간이 되어버린 권양래. 그는 5살 때부터 계부로부터 10년 동안 극심한 학대를 당하고 16세 때 폭행죄로 소년원에 갇히게 돼서야 학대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계부의 학대 수준은 극심하여 끓는 물에 손을 담그게 하거나 화장실 바닥에 눕히고 얼굴에 끝없이 물을 뿌리는 등의 고문과 성적 학대를 매일 당하게 되고 그 결과 두개골이 함몰되고 현재까지 몸에 100여 개의 흉터를 갖게 됩니다. 이연희 동생 이윤희 사건 당시 정신분석 심층 면담을 한 정신과 이낙성 교수는 권양래의 정신질환 주원인을 어린 시절 받은 학대로 진단합니다. 그러자 동정 여론이 퍼졌고 그로 인해 동생이 죽었다고 생각하는 이연희는 교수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그 악마 같은 놈한테 핑계거리를 줬어.
권양래는 자신을 학대한 계부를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엄마마저 자신을 버릴 것 같았던 그는 계부 대신 증오할 대상을 만들어냅니다. 자신에게 가해지는 절대적 폭력을 설명하기 위해 괴물이라는 존재를 만들어낸 거죠. 출소 후 권양래는 병원도 잘 다니고 증상도 호전되는 듯 생활하다가 트라우마를 촉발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트리거가 되어 그는 다시 괴물을 깨워 소환하게 되죠. 권양래는 사회적 범죄자이기에 마땅한 처벌을 받아야 하지만 성민찬과 이연희에게 권양래는 그것을 넘어서는 절대적 악마여야 했을지 모릅니다. 그래야 내 동생의 죽음에서 죄책감을 덜할 수 있고 내 아들을 유기했을지도 모른다는 편견에서 나오는 우발적 행동에 면죄부를 줄 수도 있으니까요. 이낙성 교수의 말에 의하면 사태의 원인을 하나의 대상에서 찾으려 한다는 점에서 다른 것 같지만 사실 이 세 명은 모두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권양래는 이 비극의 원인을 괴물이라고 하고
쟤들이 아니에요. 이건 계시야.
성민찬은 신의 명령이자 계시라 하고 이연희는 죄책감에서 비롯한 자신의 책임이라고 합니다. 모두 원인을 단순화시키며 그 하나의 극도로 빠져있는 상태죠. 권양래는 극중에서 이런 대사를 합니다.
이놈 미친 놈들 천치네.
공식적으로 정신질환 범죄자인 그의 눈에도 노멀하지 않은 타자들이 있었던 겁니다. 특히 성민찬의 경우는 헬스트레이너와 바람이 난 아내 이시영 사모로 인해 내면이 흔들리는 상태였습니다. 이미 회칠한 무덤과 같은 그의 삶에서 부산에 짓고 있는 대형교회 목사 제의라는 달콤한 욕망은 그의 믿음을 광기로 몰고 갑니다. 그리고 그 즈음 그의 세계에서는 이미 자신이 지켜야 할 어린 양과 같은 성도인 아영이의 생사도 중요하지 않았죠.
아영이는 죽었습니다.
공식적인 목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한 인간을 죽기 전까지 구타하는 목사와 공식적인 정신질환 범죄자라는 타이틀을 갖고 죽을 만큼 맞으며 찬송가를 부르는 범죄자의 모습은 소름 끼치도록 아이러니합니다. 이 모습은 흡사 광기로 전도된 우리 사회의 단면과 닮아있는 듯합니다. 계시록은 성범죄자의 범행을 쫓는 단순한 미스터리 스릴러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한 인간이 갖고 있는 믿음 체계가 어떻게 편견으로 고착화되는지, 그리고 욕망과 맞물리며 어떻게 광기로 변화되는지를 보여줍니다.
큰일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아울러 우리에게 인간 본성과 신앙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계시록은 연상호 감독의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2022년 카카오의 웹툰으로 연재되었고 2023년 단행본 만화로도 발행되었습니다. 연상호 감독은 애니메이션과 실사 영화, 드라마를 넘나드는 한국에서는 유일무이한 감독이며 다작하는 작가입니다. 그는 서양화를 전공했는데 파인아트에 걸맞게 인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하는 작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장편 애니메이션 돼지의 왕과 영화 반도가 각각 칸 영화제에 초청되기도 했죠. 계시록이 더욱 기대되는 점 중 하나는 아카데미 수상작인 로마와 그래비티를 연출한 알폰소 쿠아론 감독이 프로듀서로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연출과 각본을 맡은 연상호 감독과 그의 콜라보가 어떻게 영상으로 구현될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등장하는 배우들의 연기 또한 기다려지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넷플릭스 출연작으로 광기에 사로잡힌 성민찬 목사 역의 류준열 배우의 연기도 기대됩니다. 이연희 형사로 변신한 신현빈 배우는 죄책감에 시달리며 범죄자를 쫓는 캐릭터를 소화하기 위해 쇼컷 헤어와 노메이크업에 가까운 최소한의 분장을 했습니다. 또한 눈빛부터 예사롭지 않은 권양래 역의 신민재 배우 연기도 빼놓을 수 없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는 3월 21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계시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빠르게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씬랩이었습니다.